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예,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전반전 타고 와서 좀 쉬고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거의 전반전에 몰빵을 하고 6시부터 뭐 1시 반 그 정도까지 거의 몰빵을 하고 저녁 피크를 이제 좀 살살 타는 그런 식으로 좀 타고 있는데, 지금 또 이제 살살 나가야 될 때가 됐는데 아직도 날이 뜨거워서 또 선뜻 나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어찌됐건 뭐 더운 것도 이제 한 뭐 2, 3주 있으면 끝나니까 모두들 화이팅 하는 마음으로 버텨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짧게 말씀드릴 거고요. 이제 그 배민 쿠팡은 원래 이제 보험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죠. 그죠? 뭐 시간제 보험이 있긴 합니다만 시간제 보험을 들었는지 파트너들이 유상 개인 종합보험을 들었는지 확인을 안 했죠. 네, 그냥 아무나 무보험도 이제 할 수 있게 그렇게 원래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민도 이제 뭐 배민 입장에서는 라이더 확보 차원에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배민도 이제 얼마 전에 보험을 확인을 안 한다고 이제 해서 제가 영상에도 올렸고 이제 막 난리가 나고 지금 그런 상황이죠. 사실 그 무보험이라는 게 상당히 피해를 끼칠 수 있는 확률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많이 걱정이었는데 다행히 우리나라 이제 국토부에서 배민하고 쿠팡한테 공문을 보냈습니다. 배민하고 쿠팡에 일하는 기사분들을 유상보험을 확인하는 절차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8월에 준비를 해서 9월부터 시행했으면 좋겠다. 적극적으로 하기 바란다라는 뭐 이런 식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권고죠, 권고. 예, 일종의 권고. 이 권고라는 거는 이제 법적인 그 제약이 없죠. 한마디로 이제 국가에서 봤을 때, 국토부에서 봤을 때 이제 일반 뭐 시민들의 안전을 저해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배민과 쿠팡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보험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는 절차를 해주길 바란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게 말이 권고지 국토부라는 곳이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배민하고 쿠팡이 절대 무시를 할 수 없는 곳이죠. 네, 절대 무시를 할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이제 유상보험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는 절차를 하는 그런 과정을 만들어라 라고 이제 권고를 했기 때문에 배민하고 쿠팡의 대응을 봐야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 기업 같으면요, 솔직히 쫄거든요. 우리나라 기업 같으면 이제 쫄아가지고 시행을 합니다. 거의 100% 시행을 해요. 국토부에서 그런 권고가 내려오면 100% 이제 만들어서 합니다. 부랴부랴 만들어서. 근데 이제 솔직히 배민하고 쿠팡은 거의 이제 정부의 눈치를 안 보죠. 네, 정부의 눈치를 솔직히 거의 안 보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국토부 권고에 대해서 배민하고 쿠팡이 과연 8월 달에 이제 뭐 자기들끼리 머리 맞대고 회의를 하겠죠. 그래서 이제 9월 달부터 그 유상보험을 확인하는 절차를 가질 것이냐 안 가질 것이냐는 두고 봐야지 압니다. 두고 봐야지 압니다만, 일단 관계기관에서 유상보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 확인하는 절차를 하라고 권고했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는 있죠. 그죠? 네, 의미는 있고 문제가 확실히 된다라는 거를 파악을 한 거죠. 그죠? 이제 정부에서도 파악을 한 겁니다. 이게 무보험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런 차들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확실히 사고 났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으니까 그런 게 문제가 된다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한 거예요. 그것만 해도 사실상 괜찮은 일이죠. 과연 그걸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배민하고 쿠팡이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유관기관에서, 정부기관에서 이제 돋보기가처럼 이렇게 들고 바라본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무보험으로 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정부에서 그렇게 보험 확인 절차를 권고하는 거를 내보내고 배민하고 쿠팡이 하든지 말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일을 같이 어차피 이 업을, 이 배달하는 업을 하는 입장에서 본인이 무보험으로 타고 있으면 상대방한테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돈 안 들이고 무보험으로 타서 좋아. 사고만 안 나면 돼. 이러고 이제 타겠죠, 당연히. 사고 안 나면 된다는 생각으로 타겠죠. 하지만 사고가 났을 때 본인으로 인해서 상대방은 굉장히 큰 고통을 받는다. 그런 부분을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동료의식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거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나만 먹고 살려고 시간제 보험 들어놨던 것도 해지하는 사람도 있고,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시간제 보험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걸 해지합니까? 예. 그래서 우리 모두 배달하시는 분들은 다 최소 시간제 보험은 다 들고 그리고 운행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듭니다. 자, 한번 9월 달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